예, 또 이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남은 시간 한 삼십 분 동안은 요, 요, 요 교재를 가지고 밑에 정리, 할 말 이미 다 했습니다. 그죠? 다 했는데 왜 또 할 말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죠? 아, 그래서 이제 요 청정도론 중에서 특히 개품 정품 중에서, 그죠? 제가 중요하다 싶은 걸 한번 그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일. 청정도론은 주석서에다 아까 다 했습니다. 그죠? 청정도론은 기본적으로 주석서 문헌입니다. 아, 청정도론의 성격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청정도론은 기본적으로 주석서라는 점이다. 그것도 경장인 사부니까에 대한 주석서이다. 그래서 청정도론이 아무리 아비담마적인 방법론으로 불교의 기본 주제인 계정혜 삼학을 설명한다 하더라도 청정도론은 아비담마 논서가 아닌 경장의 주석서라는 기본 성격을 분명히 해야 된다. 즉 부처님의 직접적인 가르침을 논의의 중심에 두고 있다는 말도 아까 다 했으면 되죠. 이거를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 받아들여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밑에 인용된 거는 그 밑에 그 인용된 데 뭐 디에이, 엠에이, 에스에이, 에이에이 서문 해놨죠, 그죠? 디에이는 뭡니까? 디가 니까야 아타카타, 즉 디가 니까야 주석서를 요약, 그, 우리가 그, 그, 그 약어입니다. 엠에이는 마찌마 니까야 주석서, 에스에이는 상대 니까야 주석서, 에이에이는 앙구따라 니까야 주석서입니다. 자, 붓다고사 스님이 다 지은 겁니다, 그죠? 그래서 붓다고사 스님이 이 네 가지 주석서를, 그죠? 쓰시면서, 만드시면서 앞에 서문에 똑같이 이거를 각 책마다 다 넣고 있습니다. 자, 뭐라고 넣고 있습니까? 모든 초월지들과 통찰지의 정의를 내리는 것과 무더기 요소, 감각장소, 기능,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 여러 조건, 온척개건재연이죠, 그죠? 이거는 교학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극히 청정하고 능숙한 방법과 경전을 벗어나지 않는 도와 위빠사나 수행. 이거는 우리 그 수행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수행은 붓다고사 스님은 여기서 삼십칠 보리분법으로 말씀하시지 않고 특히 위빠사나 수행, 그죠? 뭐 경전을 벗어나지 않는 도, 이렇게 수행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경의 말씀은 붓다고사 스님의 이 그죠? 요약에서 보다시피 사실 교학과 수행으로 정리됩니다. 그렇죠? 물론 금생의 행복, 내생의 행복에 관계되는 보시와 지계 이런 것도 말씀을 하시지만은 그거는 그죠? 우리 해탈 열반에 관계되는 직접적인 말씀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근본으로 이야기하자면은 법은 교학과 수행으로 구성됩니다. 여기서 교학을 붓다고사 스님은 온처, 개건, 재연으로 정리하고 계십니다. 수행은 여기서 위빠사나 수행, 특히 우리 청정도론 위빠사나 수행을 강조하잖아요. 그죠? 열 가지 위빠사나 지혜, 이거는 우리 아마 내년에 좀 하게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런 모든 거는, 이 모든 것은 내가 지은 청정도론에서 아주 청정하게 설명되었다. 청정도론에서 어떻게 설명되었습니까? 계정혜 삼학으로 설명되었습니다. 특히 정품과 해품으로, 그죠? 정품은 삼 장부터 십삼 장까지, 해품은 십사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 이렇게 청정도론에서 이미 다 설명이 되었다는 겁니다. 지금 이 부분은 우리 디가 니까야 주석서 같은 주석서에서 이렇게 붓다고사 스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그러므로 거기서 설한 것은 다시 여기서 고찰하지 않을 것이다. 되죠? 청정도론에서 불교의 핵심되는 교학과 수행은 청정도론에서 딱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놓고, 우리 보통 그러잖아요. 그죠? 논문 쓸 때도 그러죠. 어디 한번 뭐를 참고하시오, 뭐를 참고하시오 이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붓다고사 스님도 똑같은 방법으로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죠? 이거는 청정도론에서 설명하였다. 주석서에 보면 그런 구절이 수백 군데 나옵니다. 이제 그렇게 그런 방법으로 전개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청정도론은 네 가지 전승된 가르침들, 우리 사아함이죠. 그래서 저 붓다고사 스님은 우리 부처님 원음이 북방으로 전승된 걸 우리 아함이라 그러죠. 원어는 아가마입니다. 아함이라 그러고, 상좌부로 전승된 걸 우리 니까야라 그럽니다. 그래서 니까야와 아함은 붓다고사 스님에 의하면은 백 퍼센트 동의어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그래서 사아함이라, 아함이라 아가마라 밝히고 있습니다. 붓다고사 스님은 니까야와 그죠? 그 아함을, 아가마를 백 퍼센트 여기서처럼 동의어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남북방 전승된 거 보면은 놀라울 정도로 같은 내용을 담고 있잖아요. 그죠? 어떻게 보면 저는 기적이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북방으로 전승되어가 지금 아함경이 남아있는 걸 한, 한 역밖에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죠? 한 백 년 전, 백오십 년 전에 일본 학자들이 있잖아요. 빨리어를 배워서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니까 내용이 똑같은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그건 저는 기적이라고 봅니다. 세계 불교 중에서 그죠? 이렇게 부처님 원음이 그죠? 동시에 남북방으로 남아있는 것은 이걸 어떻게 보면 기적입니다. 그러고 그걸 비교해 보면은 경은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 똑같고요. 내용으로 따져보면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똑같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 그만큼 저는 예, 기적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함은, 아가마는 우리가 그 전승되어 온 가르침, 이쪽으로 전해 내려온 가르침 이 말이고, 니까야는 무슨 뜻이라 했습니까? 니까야는. 예, 그렇죠. 저쪽에서 넘어왔으니까 막 영어로 해봅시다. 예, 콜렉션입니다. 콜렉션. 콜렉션 하면 누가 떠올라야 됩니까? 김숙자 콜렉션. 그러죠? 그죠? 김숙자라는 저 디자이너가 그죠? 옷 잘 만들어 갖고 그죠? 저, 저, 그, 저, 저, 청담동 있잖아요. 청담동에 전시관 딱 그 김숙자 콜렉션 있어요. 가보십시오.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laughs> 그죠? 그렇듯이 그죠? 이, 이, 니까야는 콜렉션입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모은 것, 이 말입니다. 모은 것을 어떤 기준을 세워서 모아놨습니다. 첫째로 뭡니까? 경전 길이가 긴 거를 뽑아서, 예? 긴 콜렉션, 이렇게 해서 롱 콜렉션, 뭐, 뭐, 코트 이런 거겠죠, 그죠? 예. <laughs> 이야기하다 보기 이상하죠. 그 모아놓은 거. 그럼 긴 거 뽑았으니까 남은 거 중간 길이 되는 게 있겠죠. 중간 길은 미니, 미니스커트는 아니고, 뭐, 뭐라 그래야 됩니까? 예?
미, 아, 그게 미들인데 옷으로는 원피스? 아, 잘 모르겠어요. 원피스, 투피스, 뭐 쓰리피스는 있는가 모르겠고, 그죠? 그래 모아놓은 게 마지막 니까야입니다. 그래서 middle length입니다. 중간 길이. 그 다음에 남은 것 중에서는 주제별로 있잖아요. 예, 주제별로, 예, 뭐 속옷은 속옷별로 모으고, 그 다음 또 뭡니까? 뭐 아는 게 없네. 그죠? <laughs> 예, 그 모은 거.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거는 그 경 안에 포함된 숫자별로 있잖아요. 하나를 포함하고 있으면, 그죠? 그 하나의 모음에, 둘의 모음에, 셋의 모음에 이렇게 해서 앙구따라 니까야를 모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극히, 그죠? 상식적인 그, 그죠? 그, 그런 방법으로 모았습니다. 그죠? 그거를 우리는 니까야라고 콜렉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북방, 뭐 앞으로는 이제 시간 남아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되겠지만, 그죠? 아함경은 축약 번역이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이잖아요. 그죠? 이거를 중국에 가져가서 그 활자로 그 번역하면 그냥 번역이 되면 활자로 파야 되잖아요. 햇말 또 파고 또 파고 하려면 미치고 폴짝 뛸 겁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예, 아함경은 축약 번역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게 아니고 거의 축약 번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용으로 보면은 예, 똑같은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받아들이면 기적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부처님 원음은 똑같이 남아 있습니다. 만일에 저 아함하고 니까야가 다르다면 한판 붙겠죠. 그죠? 그리고 그 양비론을 하겠죠. 에이, 다르니까, 에이, 그거 아니, 그 부처님 원음 아니야. 이래 할 건데, 죄송하게도 내용이 똑같아요. 물론 각 분야에서 조금 다른 게 있습니다. 아함과 니까야에서 조금 뭐 천상을 표현하는 거라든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지만 그거는 극히 그죠? 지엽적인 겁니다. 기본 교학, 온척 애건 재현, 삼십칠 보리분법, 뭐 사마타 위빠사나 뭐 전부 똑같습니다. 그 어떻게 보면 그죠? 우리 불교로 보면 우리 불교가 그죠? 새롭게 다시 그죠? 인류에게 큰 그 메시지를 던질 수 있는 저는 좋은 부처님 원음을 통해서 그죠? 그, 거기라고 봅니다. 그리고 미국은 지금 서양이 불교는, 불교는 서양에서 일어납니다. 요새 이제 그런 표현을 쓰되 한국 불교 갖고 안 된다. 요번 제가 어디, 어디 뭐 불교 인터넷에서 그래서 뭐 할 일이 없으니까 한 번씩 쉴 때 그 인터넷으로 불교 사이트 들어가서 그걸 보거든요. 어떤 분이 걸어놨더라고요. 한국 불교 갖고 안 된다. 인자는 외국에서 들어온 불교 해야 된다. 그분은 이제 아직까지 초기 불교 이라 하려는 게 기분이 되게 나빴던가 봐요. 그래서 외국에서 들어온 불교 하는 수밖에 없다 일어났더라고요. 그죠? 그러놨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떠나서 있잖아요. 이제, 이제는 많이, 요번에 특히 제가 들어와서 스님들, 왜냐면 지금 우리 뭐 죄송스럽게도 그죠? 스님들이 그동안 지금 뭐 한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걸 보면은 이거는 우리가 부처님에 대한 부처님 제자로서 자부심이 없어서 그렇다. 그건 왜 그러냐? 부처님 원음을 공부를 안 해서 그렇다. 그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반성이 요새 오히려 딴 때보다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그런 느껴서 아전인수격으로 초기 불교적으로 막 해석을 해서 그런 건 모르겠는데 스님들 사이에서 그런 자괴감 이런 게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고 저하고 친한 우리 대구에 있는 그 후배 스님은, 스님은 좋겠습니다. 문자를 어느 날 딱 보내갖고 있잖아요. 되게 많더라고요. 한국에 있는 스님으로 있다는 자체가 예? 이렇게 창피하고 괴로운데 스님은 그 미얀마 가서 번역하신다고 미얀마 떠가 한국에 떠나가서 하, 부럽다고 그러놨더라고요. 하, 예. 그래서 그, 그런 괴로워하는 스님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 불교가 새로 도약하는 방법은 우리가 부처님 원음을 정확하게 받아들여서 이해하는 수밖에 없다. 부처님 원음을 정확하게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그래도 헛짓은 조금 덜하겠지, 그죠? 부처님 원음을 막 대성이야, 뭐 하하하하 이러는 것보다, 그죠? 어, 부처님께서는 이러면 안 된다고 요래 해야 된다. 그걸 조금이라도 사유하게 되면은 그 헛발짓은 좀 덜할 겁니다, 그죠? 예, 그 또, 또 저를 보면 안 그렇다고, 그죠? 하, 저래 부처님 원음을 했는데 저렇게 그죠? 구라를 치고, 그죠? 아, 오바를 하는 수도 있고, 그 이제 저를 본보기로 삼으면 안 됩니다. 그래도 저는 환희심은 있죠. 부처님 원음에 대한 너무나 큰 확신이 있어갖고요. 너무나 환희심이 넘쳐 흘러서 지금 이렇습니다. 그런 거지, 뭐, 딴, 딴 이유는 아닙니다. 그냥 무조건 또 시간도 없는데, 그죠? 아, 그래서, 그죠? 자, 그래서 청정도론은 주석서다. 그래서, 그죠? 붓다고사 스님이 불교의 부처님 원음 가운데 핵심을 있잖아요. 핵심을 계정의 삼학으로 딱 간추려 가지고 청정도론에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 원음을 엑기스를 그대로 있잖아요. 체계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는 청정도론을 통해서 우리는 하는 것이 가장 필수입니다. 그리고 청정, 그럼 자꾸 또 일부 사람들은 그죠? 아, 청정도론 그 너무 그죠? 종파적인, 그죠? 뭐 상좌부 불교라는 종파적인 이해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 뭐, 뭐, 뭐 그렇게 생각하고 싶은 분은 그렇게 하십시오. 제가 느낀 거는 읽으면 읽을수록 그렇지 않습니다. 붓다고사라는 좀 위대, 큰 인격을 가지신 분이 있잖아요. 오히려 합리적이고 보편적인 입장에서 부처님 원음을, 그 다음 계정의 삼학은 어느 불교에서도 통하는 거잖아요. 그죠? 어, 초기 불교, 불교는, 초기 불교는 계정의 삼학을 근본하는데 처음에 한 십 년 전인가 한국들 어떤 스님이 막 달라들더라고요. 에? 계정의 삼학은 대승불교인데 소승불교에서 무슨 계정의 삼학이냐. 와, 요새는 그런 소리 안 할 겁니다. 미쳐 부작되겠더라고요. 어, 그만큼 한국 사람들 무식하면 용감하죠. 저 보면 알잖아요. 무식하니까 용감합니다. 그 뭐, 이제 그렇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계정의 삼학을 근본으로 해서 모아놓은 것이기 때문에 저는 감히 말씀드리지만은 이 세계에 존재하는 있잖아요. 불교 교학서, 그죠? 주석서, 해설서 중에 저는 청정도론을 덮을 거 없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청정도론을 몇 번 읽고 제대로 이해하면은 이거를 토대로 해서, 그죠? 우리 그 니까야를 읽는 것도, 그죠? 더, 그죠? 심도 깊게, 예, 깊이 정확하게 바르게 저는 읽을 수 있다고 감히 그렇게, 예, 생각합니다. 그 다음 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청정도론 열반을 실현하는 수단이다. 앞에 다 했습니다.
그래서 청정도론에서 제일 장 그죠? 다섯 번째 문단에서 붓다고사 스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청정이란 모든 더러움이 없어진 지극히 청정한 열반이라고 알아야 한다. 그래서 청정도론 바로 청정은 열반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 청정에 이르는 도가 청정도이다. 도란 얻는 수단을 이야기한다. 그럼 이 얻는 수단이 뭡니까? 우리 청정도론에서는 이 도를 계정혜 삼학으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계정혜 삼학은 팔정도와 그대로 일치합니다. 팔정도에서 정견, 정사유는 해학에 해당되고, 정어, 정업, 정명은 예, 계학에 해당되고, 정념, 어, 죄송합니다. 정, 어, 정정진, 정념, 정정은 정학에 해당됩니다. 예, 그래서 내용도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열반을 실현하는 수단인데 왜 청정도로 하는가? 앞에 다 했습니다. 그죠? 열반을 실현하는 도면은 열반도론 하면 되겠죠. 그죠? 저 아바야기로에서는 해탈도론을 했으니까, 야, 너희는 해탈이지만 우리는 근본인 열반을 주창한다. 열반도론 이러면 되겠죠. 근데 왜 해탈도론을 했을까요? 계정을 강조하면, 그죠? 삼학도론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왜 청정도론을 했느냐? 바로 이 청정이라는 칠청정 체계가 상좌부 불교를 특징짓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 책의 제목으로 전격적으로 부각시켜서 상좌부 불교의 근본을 저, 그저 제목으로 멋지게 들어 그 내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청정을 언급하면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일곱 단계의 청정, 그죠? 사따위다 위수띠라 했습니다. 칠청정입니다. 이 칠청정은 경에 나옵니다. 우리 마지막 니까야 그 뭡니까? 몇, 몇 번째 경이고, 스물여섯 번째가 아니고 스물네 번째입니까? 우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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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뭡니까? 그 역마차 교대경이라 했나? 뭐 우리 원장 스님, 대림 스님 어떻게 보냐면 그, 그렇습니다. 그죠? 우리가 어떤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죠? 역마차를 바꿔 타고 가, 가잖아요. 마차가 한 번에 가기는 먼 거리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까지는 첫 번째 마차를 타고, 옛날에 그래서 암행사 마패 가면 그런 거 있다 그러잖아요. 그죠? 말을 탈 수 있는 말, 세 개 걸려 있으면 말 세 마리 뭐 탈 수 있는 거 그렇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디까지는 첫 번째 마차를 타고 가서 또 바꿔 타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래서 일곱 마차를 타고 이제 그 성에 도달했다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 그 비유에 들어가지고 해탈 열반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일곱 단계의, 그죠? 도, 그 도를 닦아야 된다고. 그래서 우리는 그 칠청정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 칠청정 체계는 우리죠, 상좌부 불교에만 나오는 체계입니다. 그래서 상좌부 불교에서 저, 그 상좌부 불교의 특징을 가장 명쾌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붓다고사 스님은 이거를 청정도론이라고 했습니다. 자, 칠청정은 계청정, 심청정, 즉 마음청정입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 계정혜 삼학 중에서 계청정은 뭐에 해당됩니까? 계학에 해당됩니다. 그렇죠, 그죠? 그 다음에 마음청정, 심청정은 말 그대로 뭡니까? 삼매품에 해당됩니다.
초기경에서 마음과 삼매는 백 퍼센트 동의어입니다. 그렇죠. 삼매는 왜? 마음을 집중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삼매의 키워드는, 그죠? 마음을 정해진 대상에 집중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 이, 이 심청정은 바로 우리는 저 삼매품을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해품을 오청정 체계로 이야기합니다. 견청정, 의심을 제거함에 의한 청정, 그 다음에 도와 도 아님에 대한 지견청정, 도닦음에 대한 지견청정, 지견청정입니다. 자, 한글이 그죠? 이렇게 풀어놔면 외우는 데는 참 문제가 있어요. 그죠? 한자가, 그래서 저는 무조건 한자를 많이 쓰잖아요. 어, 초기불교 교학 주제가 뭔데? 온척의 건전 이렇게 하면 끝나버리잖아요. 그거를 그죠? 다섯, 어, 무더기 막, 그죠? 감각 기능 막 이렇게 하려면 복, 복잡해집니다. 그죠? 한자가 이런 데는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자를 적어보면 그죠? 계청정, 심청정, 견청정, 의심을 제거함에 의한 청정이니까 막 도의 청정으로 하면 어떻게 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건널도자에다가 있잖아요. 그죠? 의심이라 할 때 그 의심, 의심을 걷는다. 그죠? 도의 청정으로 한번 그 도의 청정 이렇게 하면 어떻게 했나 싶습니다. 의심을 극복하는 그죠? 청정 됐죠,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그 다음에 그죠? 이것도 그죠? 저, 그 도와 도 아님에 대한 지견청정. 어, 복잡합니다. 그래서 도, 비도, 지견청정 하면 안 되겠나 싶습니다. 여기서 도는 우리 바로 이 도고, 그죠? 도, 비도, 도와 도 아님이니까, 그죠? 도, 비도, 지견청정 막 이렇게 하면 외우기가 조금 그래도 몇 자가 줄어드니까, 그죠? 술지 않겠냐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도닦음에 대한 지견청정. 도닦음에 대한 이거는 뭐라 줄이면 되겠습니까? 행도로 하면 되겠죠, 그죠? 그 빠띠빠다인데 실제 중국에서 행도로 옮긴 경우가 많습니다. 행도, 도닦음, 그죠? 행도 지견청정 이라면 되겠나 싶고요. 그 다음 지견청정은 지견청정이고요. 그래서 우리 청정도론의, 청정도론이 해탈도론하고 가장 다른 점은, 그죠? 해탈도론은 해품을 지금 남아, 지금 그거로 보면 그렇게 많이 남, 없습니다. 간단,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저 청정도론은, 그죠? 이 해품을 이거 오청정으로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그, 그 설명하고 있다는 것. 그죠? 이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도의 청정, 도, 비도, 지견청정, 행도, 지견청정, 지견청정. 됐죠? 그죠? 어, 아, 앞에 하나 빼묻네. 견청정 빼묻네. 그죠? 그렇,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우리 해품을 특히 있잖아요. 칠청정 중에서 오청정 체계로, 그죠? 아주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 청정도론의, 그죠? 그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청정도론은 이 중에서, 그죠? 우리가 지금 공부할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장은 통찰지의 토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토양, 그러니까 땅이라고 하면 비옥한 땅. 땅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 아무리, 그죠? 그, 그, 그죠? 그 좋은 씨앗이 떨어져도 좋은 씨앗을 심어도 땅이 비옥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꽃을 못 피웁니다. 그죠? 꽃은 여기서 뭐겠어요? 열매, 뭐 해탈 열반의 열매는 우리 그, 그 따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 해탈 열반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그 토양이 되는 온처, 개근, 재연 삼십칠 보리분법을 충분히 닦아야 됩니다. 그럼 온처, 개근, 재연 삼십칠 보리분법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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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온처, 개근, 재연, 그죠? 온처, 개근, 재연만 안다고 해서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에, 그죠? 우리 계품과 정품을, 그죠? 나무의 뿌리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나무가 제 아무리 좋아도 뿌리가 튼튼하지 않으면은 열매를 못 맺습니다. 그죠? 그래서 개, 계와 삼매는 뿌리고, 이 계와 삼매의 이 뿌리, 이 튼실한 뿌리를 가진 것을 어디에 심어야 됩니까? 비옥한 땅에다가 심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온처, 개근, 재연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은 절대로 해탈 열반을 실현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오청정 있잖아요. 이 오청정은 나무의 몸통에다가 비유합니다. 됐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갖추어서 해탈 열반이라는 튼튼하고 맛있고 멋진 열매와 꽃을 얻게 된다는 것이 붓다고사 스님이 우리 저 다음에 공부할 십사 품 제일 앞에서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죠? 그렇게 예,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청정도론을 왜 청정도론을 했냐? 청정도론은 계정혜 삼학을 칠청정 체계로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청정도론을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일곱 단계의 청정은 차례대로 얻어지고 각 단계는 바로 다음 단계를 떠받쳐주고 있다. 첫 번째는 계와, 두 번째는 정과, 나머지 다섯은 해와 관련되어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그, 그, 그 밑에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청정도론의 전개 방법입니다.